유리식이 지금 예제가 1부터 쭉 넘기면은 예제 2, 3, 4, 5, 6까지 있거든? 그래서 내가 얘기한 대로 여기 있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계산으로 해야 될 거는 내가 숙제로 다 할 거야. 그러면 예제 2, 예제 1번에 아까 내가 우리 이제 푼 거 있죠? 그거 포함해서 예제하고 유제는 다 집에서 풀어보세요. 알았죠? 자, 이제 예제 2는 수업 때 할 겁니다, 지금. 자, 이게 바로 뭐냐? 식의 모양을 딱 보니까 뭐예요? 아까 우리가 했던 부분분수 변형 또는 부분분수 분해지. A 곱하기 B분의 1은 B 곱하기 A 분의 1, 그 다음에 A 분의 1 빼기 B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1번. 1번은 아까 이제 얘기했듯이, 자, 보자. 자, A는 작은 값, B는 큰 값 정하라고 했지? 자, 예제 1번 그냥 내가 푼 거를 할게. 자, 1번 보면은 맨 앞에 거 x 곱하기 x 플러스 1. 자, 부분분수 분해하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 맞지? 그 다음 2번 두 번째 것도 뭐야? 이렇게 나눠지겠지? 세 번째 거 어떻게? 이렇게. 자, 그래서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 통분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2번도 보세요. 자, 2번. 2번 가만히 보세요. <clears throat> 2번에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3 있죠? 자, b에서 a를 빼면 얼마가 됩니까? 2죠. 그 다음 그 뒤에 있는 x 플러스 3과 x 플러스 5도 b에서 a 빼면 2지. 그럼 얘는 지금 보면 3개가 다 앞에 2가 빠지니까 2분의 1로 전체를 묶어줄게요. 알았죠? 그 다음 이제 계산하시면 되죠. 예, 이게 나오지, 맨 처음. 맞죠? 그 다음 뒤에는 뭐야? 예, 그 다음 이게 나오죠. 그쵸? 그 다음 마지막은 뭐야? 이거 이렇게 나오죠. 그렇지? 그래서 다 이렇게 친절하게 지워지니까 남는 건 이거랑 빼기 이거 남죠. 자, 그럼 계산 마지막 2분의 1 곱하기 뭐야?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7분의 6이 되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답이 3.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됐죠? 자, 유제 풀어보세요.
패턴만 잘 익히면은 이게 딱 그 식 계산 흐름이 딱 보일 거예요. 자, 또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풀다가. 자, 이제 수원에서 지겹도록 할 거야, 이거 진짜. 그래가지고 딱 하지. 앞에 거 두 개 지워지면 뒤에, 아니 앞에 거 두 개 나오면 뒤에 거 두 개 남고 나중에 지겹도록 한다 계산 아주 그냥. 씨.
지겹도록 하면 되지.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우리 유형반은 기본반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들을 막 다뤄. 어. 열심히 할 거야? 어? 거품 물고? 거품 물고? 언니가 공부하는 걸 자세하게 한번 보면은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텐데. 아마 언니는 보통 한 번 공부할 때 수학 문제집 2개 이상 풀 거야. 그래 보이지 않아? 그것도 심화 문제집? 왜냐면 대신, 아무리 대진이라도 일산 대진이라도 뭐 빡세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거든. 이게 아마 1, 2학년 때 그렇게 공부했을 거야. 내가 대진고가 세 군데지. 일산 대진고, 노원 대진고, 그다음에 분당 대진고 세 개. 세 개 더 있나? 내가 가르친 애들 그 셋이야. 가장 많이 가르친 애가 분당 대진고. 걔는 내가 1년 반. 1년 반 가르쳤고, 그 다음에 노원 대진고는 걔가 방학 때 한번 왔었거든? 왔었는데 수업 성향이 안 맞다고 그냥 한 번 듣고 그만둔 거야, 그런 애고. 근데 일산 대진고 일산에 있을 때 애들이 많으니까 가르쳤는데 애들 다 오면 수업하는 게 다 블랙라벨이지. 애들이. 물론 이제 거기서 좀 잘하는 애들이었으니까 그랬는데, 야, 분당 대진고 걔 진짜 내신 씨 문과인데 문과가 100명도 안 돼. 문과가 100명도 안 되면 씨 내신 등급 매길 때, 야, 걔는 목표가 1등급이야. 그럼 1등급 하려면 전교사 문과 3등 해야 되거든? <laughs> 어휴 씨. 그거 3등하고 그 문과 3등하게 만들려면 뭐 수학 어떻게 되는지 알아? 2학년 때는 이거 푸는 건 기본이고, 일단 블랙라벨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이거 다 해야 되고, 블랙라벨 보통 B라고 하거든, B. 그 다음에 1등급 이거보다 쉬운 1등급 수학 해야 되고, 여기에 걔 고2면 그 해 고3 거 마플 수능 총정리 이거까지 다 풀어줘야 돼. 그래야지 전교권 되거든. 이거를 있잖아, 이거를 한 세네 달의 진도를 다 떼야 돼. 각 시험 범위마다. 이게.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일산 대진고한 특징이 있지. 프린트에서 문제를 잘 내니까 프린트를 달달 내오면은 그래서 70점 먹고 들어간다 보자고. 그럼 나머지 20, 30점을 채우려고 이걸 해야 되거든 사실은. 근데 일산은 문제 난이도로 봤을 때는 이 고1 거를 보면은 프린트 의존율이 높아서 여기까지는 안 해도 돼. 고1 기준으로 봤을 때 딱 이 정도면은 1 커버를 잘 칠 것 같은데 2학년 때부터 얘기가 달라. 2학년 때부터는 수능 문제까지 같이 나오는 내신에서. 그러니까 특히나 이과면은 문제 엄청 빡세게 내지. 그러려면은 수학 공부 하다가 터졌을 거야. 그게.
그렇게 된다 이거야. 너는 이과를 가면 안 된다. <laughs> 알지? 절대 안 돼. 자, 여기 보세요. 이제 예제 2번 매우 중요한 예제 부분분수네 이거. 자, 그다음에 3번 보세요. 3번. 자, 이게 바로 딱 보이죠? 예제 보니까 뭐 같아요? 번분수 같지? 번분수. 그죠? 이건 숙제야. 예제 3번, 유제 3번 페이지 다 숙제. 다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예제 3번에서 2번 있죠? 2번. 2번 지금 풀어보세요. 자, 요거 아주 사람의 눈을 괴롭히는 <laughs> 이미 보이지 않냐? 이거 맞지? 자, 한번 해봐. 이거 어떻게 될지는 예상되니? 이걸 보자마자? 이거 뭐부터 계산해야 될 것 같아? 이거부터지? 점점 올라가지? 시작해. 이거 아주 사람 눈을 헷갈리게 만드는 문제다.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하라고 내는 문제들이에요. 해봐. 선영이가 3학년 때까지 했구나. 야, 이거 막 다 나와 있네. 씨. 어휴. 끔찍하다, 끔찍해.
어우, 나도 이거 옛날에 처음 할 때 아주 많이 틀렸어. 귀찮아가지고. 씨. 요거부터 먼저 하면 뭐냐? 1 빼기 x 빼기 1분의 1 빼기 x냐? 그럼 이게 계산값이 얼마야? 아유 씨, 이게 여기가 뭐냐고. 전체가 1분의 마이너스 x분의 이거지? 여러분 이거 알죠? 1은요 1 빼기 2분의 1인 거 아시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x분의 1 빼기 x지? 그지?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처리만 좀 해주면 x분의 x 빼기 1이지. 됐지? 자, 이거 계산했어요? <clears throat> 이게 뭐야 결국? 1분의 1 빼기 x분의 x 빼기 1. 됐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해? x분의 x 빼기 x 플러스 1. 쫙쫙 정리하면 x분의 1이니까 원분수 다시 계산하면 x. 됐죠? 열심히 풀어 이제. 알았지? 빠짐없이 풀어. 알았어, 진짜 꼭 풀어야 돼. 자, 다음 페이지. 예제 4번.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예제 4번 어떻습니까? 이 예제 4번은 언제가 기억나시죠? 언제? 바로 1학기. 그쵸? 저기 1학기 중간고사 문제였죠? 그죠? 기억나지? 그죠? 자, 예제 4번, 유제 4번 다 숙제. 넘어가. 다 풀어와. 자, 그다음 예제 5번. 자, 볼게요. 이거 아까 우리 얘기했듯이 예제 5번. 예제 5번. 자, x 대 y 대 z가 1대 2대 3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가 나오면 항상 어떻게 하라? x는 k, y는 2k, z는 3k. 왜냐하면요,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다 그런 식으로 계산해야 되는 문제밖에 안 나와요.
이거를 계산해야 되는데 3x는 2y는 z랑 같다 해가지고 한 문자로 정리해 놓으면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무조건 x는 k, y는 2k, z는 3k로 놓고 딱 계산하면 아주 간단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됩니까? X분의 y는 뭡니까? k분의 2k죠. y분의 z는 2k분의 3k죠. 그 다음에 z분의 x는 3k분의 z니까 계산값이 간단히 그냥 나오죠. 2 더하기 2분의 3 더하기 3분의 1. 이해됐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같은 식이에요. 자, <laughs> xy분의 xy 더하기 yz 더하기 zx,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어떻게 하겠어요? 뻔하죠, 이것도 뭐. 자, 먼저 xy 곱하면 2k제곱, 그 다음에 yz는 6k제곱, zx는 3k제곱, 그 다음 x제곱은 k제곱 더하기 4k제곱 더하기 9k제곱이죠. 맞습니까? 그럼 계산하면 끝이죠? 어차피 k제곱은 지워지니까. 자, 유제. 자, 1번, 2번, 3번 풀어보세요. 자, 시작.
변 바꾸기는 A 더하기 B는 3K, B 더하기 C는 4K, C 더하기 A는 5K죠. 그래서 요거를 연립방정식을 풀면 A가 몇 K, B가 몇 K, C가 몇 K 이렇게 나와요. 그거를 풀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사람 쉬었다 하세요.